빨개요?
시뻘건데.
차갑게 화를 식혔다가 또 바로 불 앞에 앉아있고 술 먹고 그래서 그런 거야.
좋은 거예요, 나쁜 거예요?
나쁜 거지.
<laughs>
그냥 빨리 불.
어, 나왔다, 불.
야, 네 사이비 교주 같아, 임마.
아니, 마지막에 삐삐.
그럼 이모부는
임마.
바다에 전쟁을 돼요.
말 생각하느라고 한참 걸려.
나 임마 사이비 신자다. 아, 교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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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복을 주셔요, 복을 주셔요, 복을 주셔요. 그래. 너는, 와.
붙어라, 붙어라 그래야지. 우리야, 붙어라, 붙어라.
진짜 영락없다.
천하 어디 갔어?
왜요? 저는 어디 있어요?
탔어.
저는 물에 갔나 본데요?
안 탔어, 임마. 야, 이거 진짜, 진짜, 진짜 이거 혼재돼 버려.
와, 소고기 진짜 짱이다.
또 닦는다. 야, 야, 여기서, 이모부랑, 형이랑 막 일어날 테니까 너는 딱 일어나갖고, 되게 딱 머리에다 한번 손 한번 얹어주고, <laughs> 손 한번 얹어주고, 근데 혼자서 딱 보고,
너는 그렇게 했어야지.
아니에요, 이거. 안안경에
<laughs> 망원경이래.
어? 자, 해볼까?
좋아요.
자, 비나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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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나이다. 손을 얹어야 되니까, 이거를 이렇게 손을 한번 딱 얹어봐. 비나이다, 비나이다, 비나이다.
님이나 둘이.
이걸로 하면 안 되지. 딱 이렇게 해갖고, 딱 두 눈을 감고, 딱 일어나갖고, 이렇게 경건하게 얘기해. 그래, 너에게 복을 주나니. 이러고. 또 형한테 와갖고, 해볼래?
아, 뜨거워.
어? 야, 규민이 해볼래?
예.
이거 딱 버려야지, 그러면. 해봐. 자, 시작. 비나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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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나이다.
아, 뜨거워.
이렇게. 안 하면 진짜 안 하면 보지도 마세요.
오리가 좋다, 이거.
사진 많이 찍어놨어.